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렬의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브리핑을 드릴 예정인데, 일단 우리 공부방, 실전투자 공부방 무료방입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은 입장 가능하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두산에너빌리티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제 서서히 좀 주가가 상승 기조에 돌아서는 모습인 것 같은데, 일단은 요즘 최근 들어가지고 주가가 대부분 조정 흐름들을 보여줬잖아요. 대부분 기업들이 다 이제 빠지는 모습들을 보여준 다음에, 우리가 지금 제가 주목하고 있는 거는 21선이랑 61선이거든요. 지금 사실 저는 차트를 그렇게 주목을 하면서 보는 편은 아닌데, 최근에는 이 21선이랑 61선을 좀 주목하고 보는 편이긴 합니다. 이제 제가 이제 공략주를 안내드리면서 연구를 좀 하시나 봐요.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눌림목을 좀 좋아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사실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눌려가지고 시장에 의해서 조정을 받은 상황들이기 때문에 안 눌려있는 종목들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거기서 그래도 바닥권에서 바닥을 좀 다져주는 모습들을 확인을 하면서 접근을 하려고 하는 거고, 시장에 맞춰가는 겁니다. 자, 일단은 말씀을 드리는 게 주가가 좀 떨어졌습니다. 그럼 21선도 같이 내려옵니다. 자, 주가가 올라가는 회복하는 모습들 보여주잖아요. 그럼 같이 21선도 같이 올라와요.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게 5일선, 11선인데 이게 단기적으로 끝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으로 보는 게 21선이에요. 자, 그 다음에 보는 게 61선이죠. 61선. 지금 21선이 떨어졌다가 21선이 이런 식으로 쭉 내려왔다가 61선이 쭉 같이 내려왔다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지지를 받잖아요. 61선 지지를 받든 간에 어찌됐든 간에 이런 식으로 21선이 올라오는 크로스되는 구간이 있단 말이죠. 주가가 올라가다가 이 크로스되는 구간에서 조정을 받고 21선의 지지를 받느냐, 이렇게 확인이 돼야 추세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주가가 이전에는 쭉 내려왔잖아요. 내려오다가 이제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바닥을 다졌다라고 하면은 바닥을 이탈을 하지 않고 빠지지 않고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21선이나 60이랑 크로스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방송도 그렇고 이제 경제방송에서도 21선 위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뭐 이렇기 때문이에요. 시장 환경이 그렇기 때문이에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21선도 올라오고 있고 61선 크로스되는 구간들이 있을 거잖아요. 크로스되는 구간들, 주가가 쭉 올라가다가 61선 지지를 받고 또 이제 21선의 지지를 받은 상태에서 추세적인 상승이 가능하냐, 이거를 지금 우리는 지금 시장에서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우횡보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고 21선 크로스 되는 부분에서 변곡점이 좀 있을 것이다. 방향을 잡을 것이다. 이걸 돌파를 한다. 21선을 돌파를 하면서 지지를 받으면 돌파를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거고, 여기서 21선을 이탈을 해버리면은 방향이 살짝 조정 흐름들을 보여주니까 그 하단의 지지 구간들을 체크를 해야겠죠. 우리가 매수가가 얼마에 따라서, 매수가가 얼마냐에 따라서 대응 여부들, 이런 전략에서 방향에서 대응 여부들은 갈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방향을 확인하고 전략을 세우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것들 정리해서 우선은 기술적인 부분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 들어가지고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순매수 흐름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이 좀 어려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두산에너빌리티는 좀 버티고 있는, 대부분 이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와줘서 61선을 이탈하고 21선도 빠지는 모습들, 차익 실현이 좀 강하게 나온다라고 하면 21선이 좀 빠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조금 이제 강했다라고 하면은 21선을 이미 돌파를 해준 기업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공략주로 좀 안내를 드렸던 BHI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크로스 61선 여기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또 오늘 자, 이거 유신도 제가 공략주로 안내를 드렸었었죠. 단기적으로 80% 바로 급등한 거. 자, 이것도 이제 정배열을 만들면서 추세적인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이거는 오늘 제가 경제방송에서 종목 진단을 좀 해드렸던 그런 기업인데 희림입니다. 희림이 여기 61선을 또 크로스하면서 또 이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 이런 21선의 지지를 받는지 안 받는지 이거를 확인하는 게 21선이라는 거, 크로스되는 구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바라봐야 되는 것들은 이제 이런 기업들처럼 좀 이제 빨랐다라는 기업들은 이미 돌파를 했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부각을 받을지 본격적으로 이제 중요한 순간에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부분에서 주목을 받고 있느냐. 자, 빈산말 발 훈풍, 이게 사우디 쪽에서 계속 소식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계속 거론이 되고 있어요. 계속 두산에너빌리티 올해 사우디에서 2조 원대 수주 계약, 주단조 공장이죠. 원전 해수 담수화 수주도 기대를 하고 있다. 자, 빈살만 왕세자의 방한 이후 두산에너빌리티의 사우디아라비아 발 강력한 모래 폭풍이 불어닥칠지 여부에 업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최근 특히 1조 원 안팎으로 추산되는 주단조 공장 수주를 비롯해서 해양 담수화 플랜트. 자, 우리 사우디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 주변에 대형 하천이 없습니다. 사우디 같은 경우는 이 대형 하천이 없어가지고 해수 담수화 플랜트, 그러니까 해수 담수화를 통해서 식수, 상수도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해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두산에너빌리티의 친환경 수처리 이런 기술 부분들이 좀 부각을 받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2조 3,800억 원 규모의 수주를 따냈다. 세부적인 사항으로는 1월 주조 공장 건설, 그리고 8월 슈아이바 3단계 해수 담수화 플랜트, 그리고 자프라 열병합 발전소, 그리고 에너지 부분 총 수주 규모가 4조의 절반에 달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번에 여기 보이면은 여기서 이제 총수들이 만나가지고 담화를 나누고 있잖아요. 이 서열대로 쭉 이렇게 앉아 있네요. 자, 박정원 두산그룹 회장은 무함마드 빈살만 왕세자를 만나가지고 사우디아라비아에 건설 중인 주단조 공장 사업 계획을 구체화했다는 후문이다. 아울러 사우디아라비아가 추진 중인 스마트시티 구축에 필요한 에너지 관련 사업도 협력 방안을 논의했을 가능성들이 무게가 실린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서도 해수담수화 분야에서 세계 1위를 기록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바로 중동시장이었다라고 했던 것만큼 여기서 이 사우디에서도 좀 주목을 받을 수 있을지 우리가 기대를 좀 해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담수화 발전 역량에도 일단 명맥만 유지를 하고 있다. 아직까지 수주가 들어온 건 아니니까 이런 소식들이 당연히 나올 수는 있겠죠. 이게 과거 11월 10일에 나온 기사이고, 이 기사가 자, 여기 보면은 11월 20일 거의 이제 10일 안팎으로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담수화 발전 플랜트 수주 쌍끌이 여기 기계 중공업과 쌓은 역량을 토대로 사우디아라비아에 진출했다. 이런 얘기들 있죠. 이렇게. 자, 주단조 공장 같은 경우에서도 팍스경제에서 이 기사가 나온 걸 보면은 일단은 추진을 하고 있는 것들이 순항되고 있고 현재 12% 공정률을 달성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자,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은 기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2025년도 1분기까지 공장 완공을 계획을 하고 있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단독으로 수주해가지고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만큼 조선 해양 플랜트 기자재에 쓰이는 주단조 제품이 생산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만큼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들, 실적에 반영이 좀 어느 정도로 규모로 될 수 있을지 좀 기대가 되는 상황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부분들이 좀 주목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도 좀 4조 이렇게 얘기가 나와줬었는데 누적해서 10조 원 이상 계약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것들. 누적이니까 과거에 받았던 것들도 포함을 한 그런 얘기들이 되겠죠. 여기 해수 담수화, 사우디아라비아의 해수 담수화 플랜트. 자, 사우디의 담수화 플랜트 사업자금 조달은 이미 뭐 성공을 했다라는 것들 10월 28일 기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원전 같은 것들도 그렇고 해상풍력까지. 해상풍력은 아무래도 조금 어렵긴 하지만 뭐 GE하고 같이 좀 이제 협력을 한다는 소식들이 좀 들려주기도 했었죠. 아무래도 이런 주단조 합작회사 같은 경우도 그렇고 해상 이게 신재생 에너지를 가지고 네옴시티를 구성을 할 거다 이렇게 얘기들이 좀 있었다 보니까 풍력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주를 좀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폴란드, 체코, 사우디, 영국 추가적인 원전 수주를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을지. 지금 폴란드도 제가 그동안 계속 설명드렸었는데 체코도 그렇고 사우디, 영국도 그렇고 뭐 루마니아도 그렇고 계속 이제 SMR하고 원전 쪽으로도 관련 추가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을 그런 기대감은 계속 있는 상황들입니다. 지금 실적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도 원전에 대한 부분들이 실적에 반영이 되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지만은 아무래도 영업이익의 정상화 흐름들은 뭐 이전과는 다르게 단기 순이익도 계속 흑자 기조를 이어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1분기, 2분기에 지배주 순이익이 좀 문제가 있었긴 하지만 2분기 당기 순이익도 이제 흑자로 좀 돌아섰고 계속 이제 별다른 변수만 없다라고 하면은 계속 꾸준하게 영업이익이 좀 잘 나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지금 근데 우리가 좀 기대감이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는 것들을 기대를 해볼 수밖에 없는 게 주가 원동력의 기대감입니다. 주가가 저렴하냐 비싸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다지 뭐 저렴하다라는 거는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EPS가 1042원 수준에서 16,850원, 1042원 하면 16배 수준 되죠. 근데 16,850원 수준에서 올해 확정치가 650원 수준이라고 하면은 25배 수준이 됩니다. 이 정도로 뭐 부담 있냐, 부담이 있냐라고 판단했을 때 부담은 없어요. 근데 저렴하냐라는 것들을 봤을 때는 글쎄 그렇게 뭐 저렴한 측면은 아니다. 부담은 없지만 그런 측면인 것 같습니다. 주가가 많이 좀 내려왔기 때문에 그렇게 되겠죠. 이전에 주가가 한 27,000원, 25,000원 수준에서 25,000원 수준에서 이전에 1,042원, 1,042원을 대입을 해보면은 25배 정도 수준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실적을 꾸준하게 성장을 시키면서 우리가 차근차근 이 기업에 대한 그 실적을 성장하는 모습들을 계속 확인해야 된다는 것들은 우리 투자자분들의 숙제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사우디 7개국서 원전 수주 가능성들이 높다. 그리고 목표가가 2만원이다 라고 하는 것들은 이 자산에 대한 비율들, 우리 BPS라고 하죠. 순자산 비율들, 이 BPS가 예전에 24,000원, 18,000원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이제 11,000, 11,800원 수준의 장기적인 목표 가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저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점. 그럼 13,000원, 12,000원 이 부분들이 가까워져 있었던 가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 기회다라고 삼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 기업 사우디 초대형 프로젝트 중심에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있다라는 것들 참고로 하셔가지고 우리가 21선 돌파를 해주는지 시기적인 부분들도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부방, 실전투자 공부방도 우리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입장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많은 입장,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